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좀 풍경들이 예쁘고 그래서 함께 여러분과 풍경 보면서 시골 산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뭐 가을이 시작이 됐어요. 가을이 시작이 돼가지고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이 들녘 벼 이삭들도 다 노릇노릇하게 익어가고 있어요. 아, 올 초에가 모내기 한다라는 그게 엊그제 같았는데 이 모내기한 모들이 뭐 지금 엄청나게 많이 자랐습니다. 이제 지금 이제 9월 달이니까 한 달 정도 지나면은 그때부터 추수가 시작이 되겠죠. 네, 참 이렇게 시간이 빨라요. 보면은 황금 들판으로 바뀌는 거죠. 네, 여기 다 주변이 다 논이에요, 논. 저는 이제 저 끝에 희미하게 보이는 데 있잖아요. 그쪽으로 이제 시골 마을을 찾아가고 있는데, 그래도 이런 이 여름에 보는 또 황금 들판하고, 아, 황금 들판이 아니죠. 푸른 들판하고 이제 가을이 시작되는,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서서히 변해가는 황금 들판하고 이 느낌이 다르죠. 자, 멋지네요. 어떻게 보면은 자연이 만들어낸 게 아니라 인간, 어떻게 보면은 이 논은 인간이 만들어낸 곳이죠. 어떻게 보면은 인간이 만들어냈긴 했어도 자연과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. 저 산과 논, 이런 식으로. 네, 오늘 날씨가 좀 흐려요. 날씨가 흐리고 오늘도 이제 아무래도 시골 여행, 오늘 아주 버스를 아주 터미널에서 터미널까지 오는 데만 2시간, 그리고 터미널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 정도 아주 깊게 들어왔어요. 깊게. 이따가 진짜, 아, 오늘은 좀 아무래도 해가 없으니까 구름에 가려서 그게 좀 아쉽긴 한데, 빨리 아무래도 시골 마을 구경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혹시 밥을 못 먹을까봐 그냥 쿠키 있잖아요. 쿠키를 그냥 큰 걸 하나 사가지고 왔어요. 그걸로 아마 때워야 되지 않을까. 저기까지 들어갔다가 시골 마을 구경하고서 나오면은, 야, 시커매지는 게 아니라 밤이 돼가지고 꼼꼼해질 거야 아마. 아, 이 돈 보세요, 이 돈. 참. 우리나라는 국토가 3분의 2가 산이라고 하지만은 남은 땅이 다 평야로 되어 있으니까, 그렇죠? 우리나라가 대표적으로 평야가 많은 곳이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호남 평야 많고, 인천에서 가까운, 아, 인천이나 다름없죠. 강화도가 이제 인천에 포함되어 있는 행정지역인데, 강화도가 어떻게 보면은 이 면적 단위로 봤을 때는 땅 크기에 비해서 비한다면 아마 거의 호남 평야하고 근데 땅 크기는 당연히 전라도하고는 땅 크기가 작죠, 강화도가. 근데 땅의 비율로 본다면은 강화도가 우리나라에서 이 벼농사 논이 제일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, 보면은. 워낙 진짜 뭐 강화도, 교동, 석모도 들어가도 이런 평야가 엄청나요, 진짜. 저기까지 이제 걸어가는데 여러분들과 그래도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가니까 덜 힘들어요, 덜 힘들어. 아, 옆에는 수로가 있어요, 수로. 수로 되게 깊어 보여요, 여기. 여긴 진짜, 이런 데는 진짜 물고기도 많이 살 거예요. 낚시도 할 수 있을 정도로. 깊이가 이렇게 뭐 작아 보이잖아요. 어휴, 깊이가 2m 정도 나와요. 이게 이제 농수로죠, 농수로. 물길을 이제 비 안 오고 그러면 여기 있는 물을 이쪽으로 물길을 열어가지고 말 그대로 물을 공급을 해주는 거죠. 예, 산들이 이렇게 쫙 둘러싸여 있어요. 평야와 산 잘 어울리네요. 이제 얼마 안 지나면 이제 산도 이제 울긋불긋해질 거예요, 그렇죠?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이제는 이 단풍 시즌이 올 텐데. 예, 저는 저기까지 한 1km 이상 걸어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함께 들녘의 길을 한번 걸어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